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거래처 등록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거래처 등록은 전표 입력을 예를 들어서 해볼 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력을 하는데, 이 거래처 등록 단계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거래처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원래 회계에서는. 그래서 거래처 등록은 지금 우리 일반 전표 입력창이든 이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창이든 이 입력하면서 바로바로 거래처 등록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고요. 여기 원래 거래처 등록 메뉴가 따로 있죠. 그래서 거래처 등록창에서 따로 입력하는 방식도 있는데, 실무에서는 이 거래처 등록창을 열어가지고 전표 입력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왜냐면 바쁜데 언제 거래처 등록창 열어놓고 입력을 하겠어요. 예, 그래서 이 입력창에서 바로 입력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쓰진 않지만 거래처 등록창을 잠깐 보고 가면, 이 일반 거래처가 있고 금융기관 거래처가 있고 이제 신용카드 거래처들이 있어요. 크게 보면 세 그룹으로 나눠지는 거고요. 일반 거래처는 뭐 글자 그대로 일반 거래처들입니다. 그 다음에 금융기관은 이제 우리가 통장, 보통예금 계정 이런 것들하고 관련된 것들인데, 우리 약속합니다. 금융기관은 구만 팔천 번 여기 써있죠. 구만 팔천 번부터 구구오구구까지 거래처 코드를 걸도록 우리 약속하기로 하고요. 신용카드 거래처는 그 이후입니다. 그래서 구만 구천육백 번부터 구만 구천육백 번부터 끝까지 예, 신용카드 거래처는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걸로 약속하고요. 예, 금융기관이 우리가 이제 보통 많이 쓰기 때문에 우리 회사 통장 같은 거 등록을 해야 되니까, 예, 금융기관은 구만 팔천 번부터 시작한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사업자 번호가 입력이 돼도 되고 뭐 입력 안 해도 됩니다. 거래, 사업자 번호가 필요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사업자 번호를 다 이 경우는 입력을 한 경우인데, 어, 어떤 것은 바탕색이 빨간색이고 어떤 건 파란색이에요. 이거의 의미만 좀 알고 가면, 빨간색은 사업자 등록번호가 오류란 뜻입니다. 그쵸? 예, 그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정식 사업자 번호가 아니라 뭔가 실수해서 입력한 경우가 빨간색이고요. 파란색은 정상 사업자 등록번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래처 코드를 백이 번이 끝번호가 이이육삼공으로 끝나는 거래처가 이미 등록되어 있는데 백삼 번 거래처를 또 등록한 거예요. 상호는 다르네요. 이길동, 김길동. 근데 사업자 등록번호는 같아요. 그래서 실무적으로 사업자 등록번호 하나에 거래처명이 하나인 게 원칙이겠으나, 어떤 이유로 사업자 등록번호는 같지만 뭐 다른 거래처로 거래처명을 그 구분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하여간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사업자 등록번호가 중복이라는 의미, 이건 벌써 좀 에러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하나로 몰아야 되겠다. 백이 번을 삭제하든지 백삼 번을 삭제하든지 하나로 몰아서 사업자 등록번호 하나당 이제 거래처가 하나 있는 게 정상적인 거니까요. 그것은 이제 회사 사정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중복 사업자 등록증 번호가 같은 거래처라는 뜻이라는 것만 알고 가겠고요. 여기 만 번, 얘는 보다시피 바탕색이 없습니다. 하얀색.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에러도 없었고 중복도 없었고 그 다음에 그 사업자 등록번호도 정상적으로 입력이 잘 되어 있는 것은 하얀색 바탕입니다. 예, 아무런 칼라가 없는 거죠. 예, 그렇게 되고 여기서 궁금한 거, 우리가 백일 번부터 거래처가 시작이 되는데요. 지금 뭐 거래처 입력할 때 어떤 특별히 거래처 코드 번호를 부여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백사 번, 백삼 번을 이어서 백사 번, 백오 번 이런 식으로 자동 번호가 부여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는 어, 거래처를 뭐 이제 만 번대는 어떤 거래처 분류, 그 다음에 이만 번대는 어떤 분류 이런 식으로 그룹핑을 해서 사용하고자 한다면 거래처 코드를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직접 입력하는 방법도 좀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지금 보고 있는 이 거래처 등록창은 실무적으로 보통 쓰지 않는 거라는 점, 뭐 입력하셔도 괜찮은데, 자, 그래서 이 거래처 등록은 우리 전표 입력하면서 동시에 거래처 코드를 생성시키는 게 일반적이다라는 이야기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까 입력하다 말았는데 차변에 보통예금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금액은 예를 들어서 뭐 만 원이라고 칩시다. 만 원이라고 쳤었을 때 이 거래처가 이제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하나은행 계좌라면 이제 하나은행이라면 구만 팔천 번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구만 팔천 번이 아니라 신규 거래처라면, 참고로 지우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요거 지금 지우는 방법, 얘 두 개를 지우는 방법은 스페이스바, 키보드의 제일 밑에 있는 넓은 스페이스바를 쳐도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lete 키를 지워 해도 지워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delete 아니면 스페이스바 뭐 다 됩니다. 지운 상태에서 거래처를 등록하는 방법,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이 거래처 코드란 현재 보는 이 파란색 바탕 여기 위치 여기에서 플러스 키를 치는 거예요. 플러스 키를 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하나은행이 아니라 기업은행이라면 기업은행을 여기서 칩니다. 기업은행 치면은 창이 떠요. 그래서 이 기존의 기업은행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제일 상단 그 내에서 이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로 엔터를 치세요. 이 예를 들어 방향키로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아, 거래처 코드는 지금 기업은행은 잡아줘야 되겠네요. 우리 금융기관은 구만 팔천 번으로 하기로 했었죠. 네, 그래서 구만 팔천인데 아까 하나은행이 이미 있었으니까 구만 팔천일 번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태에서 아무런 입력 없이 엔터를 치겠습니다. 엔터 치면은 이 하단에서 더 디테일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이제 박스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뭐 기업은행 대표자명을 알 필요가 없고 기업은행 뭐 사업자 번호도 알 필요가 없죠. 예, 그래서 그 상태, 이 상태에서 어, 거래처 코드는 구만 팔천일 번이 생성됐으니까 그냥 엔터를 치시면 되겠어요. 네, 엔터를 치면 이제 입력이 끝난 거고요. 한번 가볼까요? 진짜 입력이 됐는지. 네, 에프 투, 여기서 에프 투 단축키를 누르면 네, 여기 기업은행 들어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는 겁니다. 하나만 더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대변으로 어, 일이공, 예, 미수금이 들어왔다. 회수가 됐다. 만원이. 자, 거래처 코드. 이 미수금은 어디 거래처냐면 또 신규 등록을 만약에 해야 된다면 플러스 키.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뭐라고 할까요? 차길동 주식회사. 차길동 주식회사다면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엔터를 그냥 칩니다. 거래처 코드는 자동 생성 시키겠다는 뜻인데 그냥 엔터 칩니다. 엔터. 자, 그 다음에 차길동 주식회사 거래처명 들어왔고 사업자 번호 만약에 있다면 치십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이이 삼삼 오일 오일 오 이런 식으로 치고 여기서 엔터를 치면 바로 위로 올라가고요. 만약에 나 대표장명까지 치겠다 그러면 방향키로 여기서 엔터를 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방향키로 오른쪽. 예, 그래서 차길동이죠. 차길동 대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치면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입력이 끝났어요. 한번 볼까요? 네, 에프 투 키를 누르면 차길동 어디 있습니까? 여기 백사 번 코드 자동 생성됐고요. 지금 뭐 빨간색이네요. 사업자 등록번호. 그래서 제가 막 쳐서 그렇죠? 예, 그래서 확인해서 거래처 어, 등록, 신규 등록하는 방법을 봤고요. 더 디테일하게 한번 파고 들어가 볼까요? 만약에 이제 계속 쳐볼게요. 대변에, 아, 차변에, 아, 대변에 예를 들면은 얘는 이제 팔천 원이라고 치고 수정을 하고 똑같이 미수금이 회수해야 되는데 이천 원은 다른 거래처다. 예를 들어서 자, 이랬었을 때 여기서 플러스 키를 일단 치고 엔터. 여기서 상호를 치지 말고 사업자 번호를 칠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 번호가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에 이 그 슬래시 없이 하는 거예요. 이백이십에 팔십팔에 그 다음에 다섯 자리죠. 이이육삼공 이렇게 치면 기존에 사실은 이게 있는 번호입니다. 자, 엔터를 쳐보면 네, 이 이이육삼공인 거래처가 두 개나 있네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만약에 지워서 다시 처음부터 플러스 제가 한번 아무거나 쳐볼게요. 이일이 뭐 일일 그 다음에 다섯 글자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쳤으면 기존에 이 거래처가 한 군데도 없었죠. 그죠? 일, 이, 삼, 사, 오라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 회사가 하나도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신규 등록하겠다는 뜻인데 엔터를 치면 하단으로 내려와서 거래처명 뭐 뭐라고 할까요? 차, 응? 응. 성이 생각이 안 나네요. 뭐 박길동, 박길동 주식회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고 뭐 대표장명도 치려면 박길동 이렇게 그 상태에서 엔터 이렇게 치면 되는 거죠. 이게 지금 말로 설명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실무를 해보시면 플러스 키만 치시면 되게 입력이 빠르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오백 원이고 육백 원이고 여기가 천사백 원이다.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키를 치고 어, 예를 들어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거래처가 사업자 등록증은 없고 주민번호만 입력을 해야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뭐라고 할까요? 칠팔공이일일, 그 다음에 지금 일사구공일일일, 이게 지금 주민등록번호 숫자인데 엔터를 치면 역시 없죠, 기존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거래처명, 주민번호는 지금 밑에 들어가 있고요. 예, 거래처가 예를 들어서 뭐 박기동, 이렇게 박기동이다, 이렇게 하면 등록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주의사항이 여기서 이제 숫자를 입력하는 경우에 거래처 등록에서 여기서 플러스 키를 키고 숫자를 칠 때 그 사업자 등록번호는 열 자리죠. 그래서 이이공 일일 일이삼사 삼오육 이런 식으로 열 자를 치면 사업자 등록번호라는 걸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라면은 예를 들어서 일일 일일 일일, 그죠? 그 다음에 일사구공 일일일 이렇게 되는데 자릿수를 카운트 해볼까요? 이게 열세 자리 겁니다. 열세 자리 잘라보면은 앞이 여섯 글, 여섯, 그 생년월일이니까 여섯 개고, 그 다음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뒤에 세 개. 그래서 열세 자리. 결론은 지금 우리 싸부 이알피든 모든 프로그램들은 다 마찬가지인데요. 열 자리를 입력, 숫자를 슬래시 없이 입력하면 얘가 사업자 등록번호라는 걸 인식을 하는 거고, 열세 자리 숫자를 입력하면 얘가 주민등록번호라는 걸 인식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플러스 키를 지우고 다 지워서 열 자리는 사업자 등록번호, 열세 자리는 주민등록번호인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예를 들어서 열한 자리를 입력해 볼까요? 플러스 키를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쳤을 때 얘는 이걸 숫자라고 생각을 안 해요. 열 자리, 열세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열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치면은 이것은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자리가 아니라 이 상호로 들어가 있죠. 거래처 명으로. 그렇죠? 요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 사업자 등록번호 쳤는데 이게 왜 거래처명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난 사업자 등록번호 이 자리에 들어가라고 쳤는데 왜 여기 들어가 있냐라고 말하시면 안 돼요. 사업자 등록번호를 숫자를 잘못 쳐서 그러신 거예요. 사업자 등록이 열 자리이기 때문에 꼭 열 자리를 쳐주셔야지 이 자리에 들어갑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거래처를 사업자 번호 또는 거래처 명만 입력을 했는데 나는 대표자라든가 주소를 다 입력하겠다면 이 안에서, 이 박스 안에서는 방향키로 아래로 내려오시면 돼요. 올라가셔도 되고. 그래서 방향키로 이렇게 이동하시고, 방향키로 이동하다가 멈춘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 무조건 위로 올라갑니다. 다 입력이 끝났다고 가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쳤다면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주의사항이고요.
자, 여기까지 예, 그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